문화예술과 방송통신 발전이 국민 행복과 양질의 일자리 창출로 이어지고 그러한 창조 경제가 또 경제 부흥을 이끄는 선순환 고리를 만드는 것을 새 정부의 중요한 국정과제와 비전으로 삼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문화예술인들이 마음 놓고 창작활동에 전념할 수 있고 모든 국민들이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현장 맞춤형 지원 정책을 펼쳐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새 정부의 여성 정책 역시 단순히 양성평등을 넘어서 선순환 구조에 초점을 맞추어야 할 것입니다. 여성들이 더 많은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하면서 개인과 가정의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만들고 그러한 여성의 참여와 기여가 국가 발전으로 이어지도록 해야 합니다.